갈까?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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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Go go go. 갑니다.
Okay, what you gonna do?
얼방.
우리 입단하면 안 돼요, 맞아? 우리 입단하면 안 돼요, 공대예요.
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.
아, 엄청 잡았어. 아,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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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야, 안 되겠다. 소환하려고.
아.
덮쳐, 덮쳐, 덮쳐. 덮쳤어요, 덮쳤어요. 오케이, 뒤에 자르면서 가요.
오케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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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나 여기 좀 해야
세계수박 되게 진짜 나 성기사박이다. 저는 죽어야 돼. 그건 뭐 죽었으니까.
오케이.
나이스 샷. 오케이. 뒤에 지금 많이 잘랐어요.
연기님 안 돼. 오케이, 오케이.
빨리 다 잡아요.
많아 진짜.
아, 야, 얘 다시 받았네. 미치겠다. 아.
다 잡아, 다 잡아.
다 잡아, 다 잡아.
Okay, fuck it. I lied. It's drama.
야, 버프 다시 받았어. 또 죽어.
아.
야.
위로 올라오세요.